독구 독구. 아이고 귀여워라. 심심하지? 아이고 내가 줄 게 없다. 아이고 웃는 것 봐라 이거. 아휴, 다음에 보자. 나는 급해서 빨리 가야 돼. 아이고 저 꼬리 흔드는 거 봐라 저. 다음에 봐. 안녕. 한번 웃어봐. 자, 웃어보세요. 안녕하세요, 봉봉입니다. 경상남도 고성군 동해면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볼 코스가 일명 고래밥 코스. 한 바퀴를 다 돌게 되면 지도 모양이 고래 모양이 된다고 해서 고래밥 코스인데요. 최근 들어 많은 분들께서 이쪽 코스 라이딩을 다녀오시고 해서 저도 이 코스 아직 뭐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릴까 해서 나와봤습니다. 오는 도중에 폭우를 뚫고 여기까지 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날씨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지금 이 구름이 지금도 뭐 비가 약간씩 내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오늘 하루 종일 뭐 비를 맞으면서 라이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출발을 해볼게요. 이야, 경치는 끝내줍니다. 이제 출발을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바로 해안 도로를 타고 오늘 돌아볼 겁니다. 어디로 가야 되노? 좌회전, 좌회전. 이게 맞나 맞나 코스가. 자, 저는 출발을 고성 입구죠. 자, 창원과 고성의 경계 지점 동진교를 건너서 주차를 하고 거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오늘 라이딩 거리가 약 40km 정도 됩니다. 짧죠? 누적 오르막도 뭐 400m 정도가 안 되더라고요. 아주 즐겁게 즐겨볼 수 있는 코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정면에 동진교가 보입니다. 제가 저 다리를 건너서 바로 주차를 하고 라이딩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 고성 내만이 되다 보니까 물도 잔잔하고 완전 뭐 이 호수 같습니다. 이런 경치를 보면서 오늘 계속 가볼 겁니다. 오늘도 바다 구경 실컷 하고 가보겠네요.
이제 한 2km 정도 탔는데요. 코스가 너무 좋습니다. 뭐 이제 꼴랑 2km 밖에 안 탔지만 사람들이 괜히 이쪽으로 많이 오는 게 아닌 것 같네요. 장난 아닙니다. 부산, 양산, 김해, 뭐 마창진 뭐 이런 데랑 뭐 가까운 코스이기 때문에 요 인근에 오늘 자덕분들 요쪽으로 라이딩을 상당히 많이 다니는 것 같습니다. 부산에서 1시간 정도 거리에 이렇게 멋진 코스로 라이딩 할 수 있는 데가 많이 없는데, 야, 이 코스 끝내주네요. 우후! 이 비를 맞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물 따위 두렵지가 않죠. 다 묻히면서 가야지. 야, 우후! 고래 지도에서 꼬리 부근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 4km 지점 정도 되는데요. 첫 uphill 코스가 나온 듯 합니다. 경사는 뭐 아주 완만해요. 한 지금 2에서 3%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유롭게 올라갈 수 있는, 뭐 이거는 그냥 거의 평지성의 uphill 나타났습니다. 아, 이 경치 보십시오. 야, 장난 아니죠. 야, 지금 옆에는 캠핑장인데 라면 냄새가 막 콧구멍을 자극하면서 오늘 아침도 안 먹고 이래 또 나왔는데, 아, 배가 고프네요. 편의점 안 나오나 라면이라도 하나 먹자. 와, 날씨 끝내줍니다. 죽여주네. 산 위로 구름이 걸쳐져가 있고 오른쪽에는 잔잔한 바다가 쫙 펼쳐져 있는데 바닥에는 막 꽃게가 바글바글바글바글, 꽃게가 아니죠. 하여튼 뭐 이름 모를 쫓겨난 깨들이, 고양이, 쫓겨난 깨들이 어쨌든 막 한긋 끼댕기고 있습니다. 고성군 동해면 이 고래밥 코스 몇 번을 올려다가 비가 와가지고 못 왔는데, 이게 세 번째 시도 만에 지금 오늘 이렇게 와가지고 또 이를 비를 맞으면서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까지는 미룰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해가지고 오늘 강행을 하고 있습니다. 잘 왔네요. 코스가 상당히 지금 뭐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 있고 경치가 지금 뭐 두말하면 입이 아플 정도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고래밥 코스 모르시는 분들, 아직 라이딩 안 해보신 분들 강력하게 제가 추천해 봅니다. 이제 시작이지만 뭐 또 강력한 필이 오죠. 요런 코스 정도면 아주 즐겁게 즐겨볼 수 있는 힐링 라이딩 코스로 이 봉봉이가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BBS.
우후! 깨구리가 팔딱팔딱 뛰어도는 이 논길을 가로질러 가고 있습니다. 또 바로 앞에 멋진 바다의 경치가 눈앞에 들어오고 있네요. 우와, 멋집니다. 경치 대박. 아, 끝내줍니다. 야, 이 비 오는 날씨에 이 바닷가의 경치가 또 그 나름대로 매력이 엄청나죠. 오늘 바다와 사랑에 빠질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사랑해.
지랄 지랄한다 지랄해. 아유, 야, 이기적인 새끼야.
이 고래밥 코스에 바다가 없는 육지 구간, 자, 꼬리 지점으로부터 16km 지점, 여기부터 이제 바다가 안 보이고 이렇게 육지 내륙을 통과를 해서 다시 해안도로까지 가는 그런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논을 보면서, 야, 이 초록빛깔의 경치가 눈을 또 정화시키죠. 예, 요즘 제가 이 편집한다고 눈이 많이 침침했는데, 요렇게 초록빛깔의 경치를 보면서 눈을 좀 회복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자, 현재 라이딩 20km 지점을 통과 중입니다. 이제 절반 정도 왔는데요. 지도상으로는 고래 입부분에 이제 도착을 해서 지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제 다시 바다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데요. 현재 절반 정도 라이딩한 평은 상당히 초짜도 누구라도 와볼 수 있는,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코스다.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진짜 찐초보들도 올 수 있는, 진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초보 자덕 여러분들, 아주 경치 좋은 코스 가보고 싶었는데 섣불리 도전 못 하셨던 분들, 야, 여기입니다. 여기. 이쪽에 오시면은 정말 힘 안 들이고 멋진 경치를 감상하면서 힐링할 수 있는 코스, 예, 바로 여기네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또 긴 uphill이 등장했는데요. 현재 경사도는 4에서 5% 수준인데요. 이게 직선 구간으로 길게 뻗어져 있습니다. 이때까지 나온 uphill 코스 중에 가장 긴 uphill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난이도는 무난합니다. 크게 힘든 코스가 아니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길 줄 알았던 uphill이 뭐 생각보다 그리 길진 않네요. 5% 정도의 경사도에 uphill이 한 500-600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게 또 uphill을 하나 넘어서 또 다시 다운힐로 내려가는데 수준이 진짜 여기는 초급 수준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저한테 딱 맞는 그런 코스네요. 야, 진짜 이거 가슴이 막 뻥 뚫리는 경치를 보면서 다시 이렇게 시원한 다운힐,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노면이 미끄럽기 때문에 조심해서 내려가 볼게요. 자, 물이 다 튀고 있는 상황. 우후! 아, 다 시원하다. 자, 여기가 한 23km 정도 되는 지점인데요. 여기부터 이렇게 지도처럼 낙타등이 이제 계속해서 꼬불꼬불 나타나네요. 그렇지만은 경사가 진짜 정말 걸음마 수준의 그런 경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힘든 코스가 아닙니다. 여기는 중간중간 보니까 편의점도 뭐 여러 군데 있고 해서 보급 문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Hi! 예, 또 외국인과 제가 또 영어가 또 능통하지 않습니까? Hi라는 인사말로 또 외국인과 반갑게 인사를 하고 그렇게 라이딩 <laughs> 하고 있습니다. Hi, 아주 뭐 고급진 영어죠. 안녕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숨겨진 저의 영어 실력을 좀 뽐내면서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요. 아, 진짜 경사가 막 만만합니다. 이쪽 코스는 이 10%가 넘어가는 코스가 하나도 없어요. 최근 다녀본 뭐 코스 중에 단연 으뜸이 아닐까 하는데 20km가 지나는 지점부터 해서 꾸준하게 이제 낙타등 코스니까요. 그 점만 참고를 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고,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크게 뭐 힘든 경사는 안 나타난다는 점 다시 한번 뭐 강조를 드립니다. 현재도 5% 경사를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고.
좋아. 아주 좋아.
현재 31km 지점, 도로 이름이 조선특구로네요. 뭐 조선소가 많아서 그런지 조선특구로라고 나오는데 여기에 uphill이 제법 센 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 온 것 중에 가장 험한 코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가장 높은 경사 8% 나왔습니다. 9%. 자, 이때까지 9%의 경사는 없었는데요. 자, 현재 10%까지 지금 나타나면서 오늘의 라이딩 코스의 하이라이트 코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거리가 뭐 얼마나 될지는 또 모르겠지만 총 라이딩 코스 31km 지점에서 현재 9%의 경사도를 보이는 uphill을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뭐 생각보다 길지가 않습니다. 여기도 짧네요. 한 700m 정도 뭐 되는 것 같은데 최대 경사가 10%, 예, 거기서 끝입니다. 예, 나머지는 뭐 5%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하는 코스고요. 야, 지금 한 10km 정도가 계속 낙타등으로 해서 여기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앞으로도 봅시다. 자, 마찬가지로 낙타등이 계속해서 나타나네요. 이게 언제까지 이런 코스로 갈지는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다운힐 내려와서 또다시 낙타등. 오! 자, 이제 5km 정도 남았는데요. 드디어 낙타등 구간이 끝이 나고 이제 마지막 뭐 이제 평지 구간인 것 같습니다. 자, 정면에 나타나는 간판이 한국의 아름다운 길, 예, 그 이정표가 나타나는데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저의 이 호수 같은 두 눈으로 확인 작업 해보겠습니다. 안 아름다우면 각오해라. 자, 까마귀 떼가 뛰놀고 있는 이 아름다운 길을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해변가에는 온갖 쓰레기와 부유물들로 가득한 이 한국의 아름다운 길. 야, 선정 기준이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정말 아름답네요. 자, 아름답죠? 예, 요렇게 한국의 아름다운 길을, 비린내. 아, 바다 비린내가, 아하, 코속을 파고들면서 요렇게 한국의 아름다운 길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네요. 또다시 시작된 낙타등 코스. 지도상에 낙타등이 또 하나 빡 튀어나왔는데요. 마지막 종료 지점을 남겨두고 시작된 이 낙타등 코스. 오, 온 바닥에 지렁이. 와, 따 뭐 지렁이가 왜 이리 많노 이거. 또 내리막. 아이씨, 언제까지 끝나나 보자 그래. 이게 한국의 아름다운 길이랍니다, 여러분. 온 바닥에는 지렁이가 널브러져 있고 계속해서 이 낙타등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바다 경치는 특별할 것도 없고, 아, 무슨 기준으로 한국의 아름다운 길로 선정이 됐는지 알 수가 없지만 마지막 종료 지점을 향해 빨리 달려보겠습니다.
현재 38km 주행 중이고 지도상에 거의 고래 꼬리까지 이제 왔습니다. 자, 고성군 동해면 고래밥 코스 여느 섬과 마찬가지로 험난한 up down 코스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생각 외로 정말 편안한 라이딩을 하고 돌아갑니다. 자, 마지막 요렇게 또 종료 지점을 앞두고 또 10%의 경사가 나타났네요. 자, 마지막에 또 최고 경사가 나타나는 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39km, 누적 오르막은 408m. 자, 여기는 뭐 전망대입니까 뭡니까? 여기서 한번 볼까요? 마지막 동해면의 경치, 자, 이렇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하늘이 맑게 개이고 있어요. 그러면서 날씨가 이제 또 더워지기 시작하는데 현재 시간 10시입니다. 아침 한 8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2시간 정도 이제 라이딩을 해가지고 이제 거의 이제 막바지까지 왔습니다. 이제 주차해 놓은 곳까지 가서 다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경치 보세요. 아, 따 정말 좋네. 여기는 한국의 아름다운 길 맞네요. 아까까지는 전혀 공감을 못했는데 여기부터가 제가 봤을 때는 한국의 아름다운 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동진교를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출발지였던 동진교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힐링 코스로 제격인 것 같네요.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